네, 화장품을 많이 샀고요. 어, 발색이랑 간단한 후기 남기겠습니다. 지금 뜯어놨던 화장품들만 미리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장 잘 쓰고 있는 디올의 백스테이지 글로우 베이스 팔레트 일 호 유니버셜입니다. 사실 유니버셜은 국내 백화점에서 인상 소식 들릴 때 가서 사려고 했던 건데 그때 직원분이 단종이라고 해서 온라인으로 급하게 주문을 했었거든요. 근데 온라인에서 재고 없음으로 품절 취소당해서 아 망했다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케이스 리뉴얼 이런 식으로 다시 재입고 된다고 해서 일본 갔을 때 같이 사온 그런 팔레트입니다. 확실히 엔저라서 저렴하고 그 백화점 오 퍼센트 할인 받은 데다가 면세까지 받아서 한 사만 원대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따져보면. 디올 팔레트 지금도 개봉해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일 번 컬러가 정말 정말 예쁘고요. 그때 같이 샀던 디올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그때 직원분께서 한정이라고 해서 구매했던 루즈 블러쉬입니다. 사실 살 생각은 없었는데 한정이라고 하기도 했고 그냥 가격도 저렴하다 보니까 구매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냥 로즈 핑크? 딱 예쁜 그 핑크색이고 아, 이게 실물이랑 비슷하네요. 양각이 예뻐요. 양각, 음각이 그냥 디올 그 신 살짝 고딕 느낌 나는 로고에 패브릭 느낌 나게 양각 처리를 해놨는데 되게 예쁘고 발색해보면 어디다 해야 되지? 되게 투명하고 살짝 골드펄 느낌도 나게 올라오는, 잘 안 보이네. 그냥 그렇게 예쁜 색상이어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컬러명은 Delicate Rose Satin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디올을 얘랑 얘랑 또 이거는 사실 제가 튀튀를 사려고 했거든요. 튀튀가 유명하고 다들 입고 그래가지고 튀튀를 사려고 했는데 블러셔 튀튀가 없길래 모노 아이섀도우 튀튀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애교살에 바르면 예쁘다고 다들 말씀을 하셔서 튀튀, 음, 핑크빛인데 예쁘게 생겼음. 음. 오, 예쁘네요. 애교살에 얹으면 진짜 예쁘겠다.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인데 사실 이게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 백스테이지보다 비싸, 비싸서 항상 아 이거 하나 살 돈이면 사 구짜리 팔레트를 사겠다 했는데 그냥 이렇게 얘를 대보를 해버리면서 이 예쁜 까나주 패턴의 하이라이터도 구매를 했습니다. 일본에서 구매해서 뭔가 일본어 설명이 더 써져 있는 느낌이고 떼버릴까? 아무튼 그때 직원분께서 가장 인기 많다고 하셨던 핑크 글로우로 샀습니다. 핑크 글로우, 오, 예쁨. 아, 예쁜데? 아무튼 이번엔 하이라이터류를 많이 샀어요. 오, 나쁘지 않은데? 예쁜 하이라이터를 산 것 같음. 와, 마음에 들어요. 거울도 있는데 사실 모르겠고 케이스가 예쁘고 생각보다 폭신폭신합니다. 딱 그 명품 브랜드에서 기대하는 그런 예쁨. 근데 까나주가 조금 치우쳐져 있다. 원래 이런 건가? 자, 이렇게 얘가 정면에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쩌겠어요. 이미 끝났는데. 아무튼 이렇게 그 오 퍼센트 게스트 할인 주는 백화점 가서 디올이랑 또 샤넬을 샀는데요. 원래 샤넬에서, 샤넬에서도 하이라이터를 사려고 했거든요. 샤넬 하이라이터는 재고가 없다 그래서 이번에 리벤치크 신상, 이것도 일본 발매가가 우리나라 발매가보다 저렴하고 그냥 또 오 퍼센트 할인에 엔저 받아서 결제해왔습니다. 칠 번 무슨 코랄인데 모르겠네요. 코랄 컬러를 샀고 음, 완전, 완전 형광기 가득. 아직 새 건데 발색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생각보다 핑크로 올라오네요. 손목에서는. 음, 그 헬시 핑크 가져와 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유일한 샤넬 리벤치크 헬시 핑크인데 헬시 핑크랑 비교해봤을 때 확실히 헬시핑크가 명도가 낮고 좀 흰기 있어서 탁하고요. 헬시핑크 예쁘긴 한데 그렇게 막 항상 쓰게 되는 그런 건 아니어서. 근데 예쁘긴 해요. 볼에 발랐을 때, 블러셔로 올렸을 때 정말 정말 예쁨. 아무튼 이렇게 일본 현지 백화점에서 구매한 화장품은 이게 끝이고, 어, 드럭스토어에서 구매했던 제품 열어볼게요. 드럭스토어에서는 그렇게 많은 제품을 구매하진 않았었고, 그때 원래 세잔느를 사려고 했는데 제가 아마 로프트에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로프트에는 세잔느가 없어서 그냥 이것까지 이렇게 정도만 구매를 했었습니다. 어? 아니다. 하나가 더 있다. 어디 갔지? 원래 이거를 사 구를 맞춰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사 구 중에 하나가 지금 뭐 안 보여서 아무튼. 그리고 원종효 팔레트를 드보를 했습니다. 원종효 팔레트 그때 트위터에도 업로드를 했었는데 구성이 좋아요. 구성이 좋고 음, 아무튼 모모님이 아름다우셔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사실 웜에다가 쿨 핑크가 하나 섞여있고 얘도 쿨에 가까운 미지근 핑크 같은데 이런 음영 컬러가 웜이고 이런 쉬머 펄, 쉬머 펄 질감이 진짜 좋거든요. 쉬머 펄 완전 차르, 차르르, 와, 광택. 그래서 쉬머 펄을 모르겠어요. 이거 그냥 미지근 쿨이나 미지근 웜이신 분들이 쓸 것 같은데 그냥 이거랑 이거 안 쓴다고 생각을 하고 웜이신 분들이 코랄 계열 데일리 팔레트로 써도 예쁠 것 같고, 아무튼 뭔가 우리나라에서라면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 같은 구성의 팔레트이긴 합니다. 그치만 일 호 살 건데 삼 호 안 사면 뭔가 아쉬워서 샀고요. 이 호는 또 지금 산 게 아니어서 어딘가에 넣어놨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일 호는 진짜 쿨, 쿨 팔레트. 살짝 이런 스킨 톤 컬러가 음, 핑크빛이 돌아서 쿨, 그 블루베이 계열로 뽑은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얘도 그냥 스킨 톤 정리라고 치면은 완전 버릴 컬러 하나 없이 진짜 완전 쿨 팔레트여서 쿨 팔레트에 막 수명감 있는 팔레트 찾으신다 그러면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원종효 팔레트 샀었고 이거 예증에 에스쁘아에서 씨피씨피랑 콜라보한 팔레트. 근데 이게 도쿄 베이지랑 서울 베이지가 있었나? 아무튼 뭐 그런, 그런 느낌인데 아, 왜 안 뜯어져?
이게 둘, 그 핑크빛 도는 팔레트가 없어서 핑크빛 도는 팔레트를 빼고 이 컬러만 사왔습니다. 도쿄 베이지. 에스쁘아 리얼아이 팔레트를 진짜 좋아해요. 올뉴, 올뉴도 좋아하고 사실 올뉴가 더 좋아요. 그래서 올뉴를 사긴 했는데 이게 또 올뉴를 사실 다 샀거든요. 지금까지 나온 호수를. 그래서 그냥, 그냥 샀습니다. 그래서 서울 베이지도 사 모으고 싶긴 한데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갖고만 싶은 마음. 아, 예쁘긴 하다. 진짜 딱 오트라떼 느낌 나는 팔레트인데 오트라떼보다 조금 더 분홍빛 돌고 완전 이런 블러셔 컬러 너무 예쁨. 아, 진짜. 음... 에스쁘아가 컬러 구성을 정말 잘 뽑아요. 사실 일, 이 호가 진짜 대박인데 완전 쿨이랑 웜으로 나뉘어져 있고 또 이런 쉬머, 쉬머 맞나? 쉬머도 하나 들어가 있고 이렇게 글리터 종류별로 넣어주고 명도별로도 딱 넣어줘서 마음에는 듭니다. 사실 그치만 흔한 구성이긴 하다. 그리고 씨피씨피가 이번에 롯데면세점에 입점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일본에서 살 메리트는 없지만 그치만 저는 에스쁘아의 이런, 이런 알 수 없는 코팅마저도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샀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잘 원복을 해서 보관할게요. 아, 이, 이 슬리브가, 아, 저 이런 슬리브 구성 잘 못 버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슬리브를 넣어두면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지 난감하긴 함. 와, 사용법을 다 적어놨네? 아니, 아니구나. 컬러명이었네요. 아, 이게, 아, 슬리브가 그냥 대충 이렇게 다시 포장해서 보관하는 걸로 하고, 이 팔레트는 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캔메이크의 뿌띠 팔레트 아이즈. 제가 삼 호를 샀는데 일, 이 호도 갖고 싶어져서 샀습니다. 사실 이때 무치프, 아, 아니, 뭐지, 뭐지? 플럼푸크가 너무 갖고 싶어서 플럼푸크 찾으려다가 아, 그냥 플럼푸크가 없길래 이거라도 사자 하고 샀는데 예쁩니다. 일 호랑 이 호. 확실히 가벼워요. 일본 팔레트가 확실히 가벼워요. 이거 두 개 합친 것보다 얘가 훨씬 무겁고 얘랑 얘랑 합쳐도 얘랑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일단 이런 철 펜이 없어서 그런 것 같고 얘는 아무튼 이렇게 샀고 뜯기 귀찮으니까 나중에 발색 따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제가 이미 발색 많이 찍어서 많이 쓰기도 했는데 이런 완전 샴페인빛 쉬머고 광 자체가 굉장히 많이 나는 엄청 엄청 화려한 하이라이터인데 가격이 저렴해요. 한 우리나라 돈으로 육천 원 정도였었던 것 같고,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둡다. 십칠 호 베이스에서는 빛 안 받으면은 음, 꺼져 보이는 그런 하이라이터라서 소장한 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캔메이크 싱글인데 어, 케이스는 네가 따로 사세요 하는 그런 싱글 팔레트를 샀고요. 아, 왜 안 열려? 오, 사구라서 이거 네 개를 샀거든요? 근데 지금 하나가 없어졌어요. 하나가 분명 어디에 있거든요. 근데 하나가 없어졌어. 하나를 찾아보겠습니다. 다 찾았는데 이게 그 발색 찍고 아, 면세 화장품이라고 아직 얘랑 같이 넣어두겠다고 면세 봉투에 넣어놨는데 일본 면세가 아니라 국내 온라인 면세 봉투에 넣어놔서 얘를 찾았다. 아무튼 얘를 드디어 찾았다. 아, 이게 포장이 되게 이중 삼중날 이런 느낌이어서 뜯기가 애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하, 역시 안 뜯기는, 그럴 때는 도구를 쓰면은 잘 뜯긴다. 의외로 원래 열어야 되는 윗부분 방향보다 이렇게 아랫부분으로 열면은 훨씬 열기 쉬울 때가 더 많습니다. 얘는 펄 타입, 펄 타입의, 펄 타입의 이 번, 얘는 매트 타입의 이 번. 그 에뛰드 리플레이 아이즈 컬렉션에 쿨 타는 쿨핑 컬러가 진짜 블러셔로 쓰기 너무 예쁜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그 쿨 타는 쿨핑 때문에 뭔가 얘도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서 사왔습니다. 사실 이런 핑크 컬러는 아무데나 그냥 막 발라도 실패하지 않는 컬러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베이스로 써줘도 예쁘고 그래서 어, 사실 사봤고, 얘는 글리터 타입 삼 번, 얘가 글리터 타입 일 번. 이거 어떻게 넣어놨지? 됐다. 글리터 타입 이 번이 제가 갔었던 매장에 갔었을 당시에 품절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글리터 타입 일 번, 삼 번하고 펄 타입 이 번하고 매트 타입 사왔습니다. 아, 뭐 매트를 사실 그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었어요. 왜냐면은 매트야 뭐 별 감흥 없었는데 매트를 보니까 양각이 달라. 양각이 달라서 이게 펄 타입에 살짝 체크무늬, 어머 노란색이야. 아, 오, 그렇게 막 이게 펄 타입이 맞나? 피티 어디 갔어?
파르 타이프. 아, 어, 이게 펄 타입이 맞나 싶은데. 아, 살짝 그 진짜 yellow gold shimmer. 그래서 펄 타입인가 봅니다. 아무튼 하나 조합은 이렇게 체크무늬 펄 타입이랑 글리터. 원래 근데 글리터가 제가 생각할 때 요즘 하이라이터 느낌이랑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글리터는 진짜 빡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글리터를 음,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되지? 얘랑 얘랑 같이 두면 예쁠 것 같은데 얘네가 패턴이 같아가지고 다른 데다 둬야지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오, 같이 둘까? 같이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확실한 건 캔메이크 딱 열었을 때 이 로고가 보이려면 아, 그냥 매트를 네 개 사가지고 팔레트를 하나 더 채울 걸 그랬다. 매트를, 매트를 여기다 넣고 자석인가? 그냥 끼우는, 어머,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왜 안 들어가지? 아, 뚜껑을 살짝 열고 얘를 넣고 그다음에 피티 공이. 아, 좋다. 여기 뒤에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얘를 안 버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버려도 될 것 같아요. 삼일공 비가 뭔진 모르겠음. 근데 유통기한이 안 적혀있네? 삼일공 비를 검색하면 유통기한이 나오는 걸까요? 모르겠네. 아무튼 조합은 이렇게 해서 얘를 넣고 누르면 짠! 오, 예쁜데? 배치를 바꿔야겠다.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캔메이크 팔레트도 샀습니다. 쓰레기를 잠깐 치우고 그 다음에 또 애증의 일본 한정 허니 멜팅 립을 제가 지금 전 색상을 다 샀거든요. 근데 그 지금 십일 호랑 십이 호 올리브영 단독 런칭이라는 걔네 때문에 드보를 다시 못해서 아무튼 얘까지 해서 열, 열한 가지 색상인가가 집에 있는데 어, 차이 밀크티, 오, 확실한 브라운 색상, 이런, 이런 색상. 어? 예쁘긴 하네요. 그리고 왜 우리나라에서도 안, 안 내줬는지 알겠다. 이게 근데 일본에서도 우리나라랑 가격이 막 그렇게 차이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막 천 엔 이 정도였어서 할인 안 하면 우리나라에서도 그 정도 사야 되니까 그냥 음 사야지 어쩌겠어 이러고 샀는데 예쁘네요. 그리고 아까 그 캔메이크 팔레트 제가 만든 거 발색하면 이렇습니다. 와, 보라 너무 예쁜데? 보라가 진짜 예쁘네. 핑크, 아, 매트 괜히 샀나? 아, 그냥 이걸로 하나 더 살 걸 그랬나? 의외로 생각보다 실버 펄이 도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내가 발색하다가 만들어 놓은 건지. 그냥 평범하게 하이라이터 팔레트 챙겼는데 블러셔도 안 챙겼을 때 그냥 이거 하고 이거 하면 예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얘가 진짜 예뻐요. 얘가, 얘가 진짜 살짝 푸른빛 도는 반사광도 있어서 정말 정말 예쁩니다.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다시 애증의 K-뷰티 일본 한정 어퓨의 영어가 써있어서 확실히 가독성이 좋아지는 주시팡 lip plumper. Lip plumper라는데 뭐 색 분리가 있는 것 같지 왜? 이게 원래 이런가? 원래 이런 건가? 아무튼 그 파란색 섀도우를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파란색 섀도우가 안 보여서 파란색 lip plumper로 샀습니다. 어퓨도 제가 사랑하는 트와이스의 다현양이 모델을 하고 있고 뭔가 섞어야 될 것 같아서 섞고 있거든요. 섞이는 건가? 색은 그렇게 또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음, 어, 되게 도톰하게 올라간다. 민트 향이 나고 진짜 진짜 도톰하게 올라가는데? 오, 시원한 plumping, cool plumping이네요. 아, 손목도 시원해. 완전 치약 맛, 민트 맛이네요. Typical한 민트 맛이고, 음, 광택은 나중에 사진 찍어서, 사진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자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국내 면세 시간이 왔습니다. 저 진짜 국내 면세를 이번에 거의 한 육십 정도 쓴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갖고 싶은 게 많았어.
뭐부터 그냥 차근차근 손단대로 꺼내보자면 먼저 연작의 베이스 prep. 예전에도 써봤던 건데 마음에 들었고 가격이 진짜 저렴해서 샀거든요. 만 원 초반대, 만 원 초반대에 할인을 먹여서 다 구매를 했었는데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일단 면세로는 비추합니다. 하나만 살 거라면은 연작 베이스 prep 면세에서 사는 거 추천하지만 너무 무겁습니다. 일단 애초에 다른 거랑 비교가 안 되게 무겁고 유리병인데다가 예, 그래서 굳이 아 내가 화장품 쇼핑을 하러 간다 근데 캐리어가 캐리어가 무거우면 안 된다 그러면은 비추합니다. 그치만 제품 자체는 너무 좋음. 이것도 안 다칠까? 케이스 수집병에 있어서 케이스를 보관을 하는데 아무튼 마음에 듭니다. 저렴하게 사서. 그치만 진짜 진짜 무겁다. 다음으로 아임미미의 소프트 레이어 팔레트, 원더 소프트 레이어 팔레트. 롯데면세 입점했길래 사봤고요. 귀여워서 샀습니다. 귀엽지 않나요? 이런 곰돌이가 있고 발바닥 양각이랑 곰돌이 양각이랑, 전 이런 양각만 보면은 음, 일단 그 고유한 양각을 팠다는 것 자체가 너무 너무 감동적인 일이기 때문에 일단 사고 싶습니다. 그래서 샀고요. 구성은 무난한데 여기가 생각보다 요즘 감성이랑 안 맞는 붉은 브라운 있고 얘는 또 핑크 실버 펄인 것 같은데 발색을 어, 되게 촉촉하다. 근데 뭐지? 이 뭔가 글리터 프리즘의 미샤 글리터 프리즘 그 색상에 촉촉함을 넣어놓은 음, 아 생각보다 골드 펄이네. 아무튼 귀여운 구성의 펄이고 이거 요즘 밀크터치에서도 보였었던 그 글리터 스탬프라는 거거든요. 얘를 이렇게 찍어서 발색을 하면은 나비를 얹을 수 있다. 아 근데 이거를 오 귀엽긴 하네. 예쁜데? 이제 봄이니까 봄에 꽃 구경 갈 때 볼에다 얹고 가기 좋을 것 같다. 귀여운데? 써봐야겠어요. 그리고 얘랑 같이 산 게 아, 이런 귀여운 거 또 다른 호수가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으로다가 전 컬러 드볼했습니다. 음, 토끼. 아, 토끼가 훨씬 훨씬 이거 왜 안 열려? 아, 이거 아까 저 그걸 뜯었었나 보다. 이게 뭐지? 개봉실인 것 같은데 으, 실이 생각보다 깔끔하게 떨어져서 예쁘긴 함. 해, 두 번은 안 찍히, 어, 두 번 찍히는 것 같다. 한 번이 예쁘게 찍히는 듯? 이십오 년도면은 비교적 예전에 만들어진 건데 왜 지금 알았지? 아, 이십육 년이구나. 아니, 최근에 삐아 쿠션을 받아서 써봤는데 상세 그 유통기한이 이십칠 년도가 나와 있어가지고 와, 새삼 시간이 많이 흘렀다. 어머, 뭐지 이거? 사라지는 건가? 이게 뒤에까지 이런 색인지 아니면 얘만 이런 색인지. 왜 여기 이, 이게 사라지지? 아까 걔도 그런가? 이게 생각보다 엄청 어둡진 않은데 그래도 명목상 꼭 있어야 되는 색. 여기가 비어있지만 그래도 닫으면 토끼가 보여서 귀엽다. 그리고 이런 양각들 너무너무 귀엽고요. 마음에 드는데? 마음에 드는데? 잘 산 것 같은데? 국내에서도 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것 같던데 좀 마음에 듭니다. 잘 샀어요. 귀여움. 여기다가 하트. 어, 하트도 예쁜. 괜찮은데? 아니, 글리터 토핑이 생각보다 예쁘다. 난 뭐야, 이거 왜 안 다치지? 어, 어, 어. 어, 이거 어떻게 닫는 거지? 아, 위로 올라오는 거구나. 휴. 이렇게 아이미미 팔레트도 샀습니다. 아이미미 팔레트 사실 안 써봤는데 귀엽고요. 음, 뜯길 잘했다. 귀여운데? 이거 당장 이번 주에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구석에 좀 두고. 다음으로 닥터포포 피치핑크밤. 이거 특친분께서 항상 예쁘다고 말씀해주셔서 그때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면세 그때 면세에 사려다가 그때 뭔가 면세를 놓쳐서 안 샀거든요. 그 이후로 다시 면세 찬스가 생겨서 샀고요. 피치핑크 진짜 완전 이게 맞아? 너무 예쁜데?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너무, 어머, 역시 특친들이 사라고 할 때는 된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예쁜데 제가 사실 케이스까지 보관하는 그런 병적인 게 있긴 한데 얘는 케이스까지 보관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리고 케이스도 이 피치 핑크 밤만의 것이 아니라 여기 보면 살짝 그 불그스름하고 음, 아, 피치 핑크 밤만의 것이긴 하네. 아무튼 그, 아무튼 케이스와 함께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케이스는 아까 캔메이크 걔네랑 같이 보내고, 그리고 더 사고 싶 모르겠습니다. 누가 가져온 아워글라스 사고 받은.